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 이 몸은 무에서 나와 무로 다시 돌아간다. 영혼이 일단 몸에서 떠나면 해골만이 땅 위에 버려지고 그나마 오랜 세월 지나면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광주 약사암은 철감선사 도윤이 팔백육십 년경에 세운 광주 증심사의 부속 암자랍니다.
영겁을 두고 사라지지 않는 것이 있으니 그대가 살아생전 남긴 흔적이다.
철감선사가 증심사를 세우기 직전인 팔백오십 년경에 인왕사라는 이름으로 지었다가 천삼백육 년 고려때 절을 고쳐 세우면서 약사암으로 이름을 바꾸었답니다.
사람이 어머니의 배안에서 태어났다 하지만 그 이전에는 아무것도 없는 무 그것이었다. 무에서 유가 창조되어 사람이라는 이름으로 한 삶을 보내다가 결국 무로 돌아간다.
한국 전쟁 때 소실된 것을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복원하여 천구백팔십사 년에 광주광역시 문화유산 자료로 지정되었습니다.
목숨이 있고 형체가 있기에 그것으로부터 온갖 욕이 발하여 착하게 살고 악하게도 살며 부귀영화도 누리지만 일단 영혼이 육신을 이탈하면 그 육신은 까마귀가 쪼아도 발길에 채도 아무것도 모른다.
석조 여래 좌상은 삼 층 석탑과 함께 구 세기경 작품으로 추정되어 사찰의 역사를 뒷받침해주고 있답니다.
허무한 것은 실상 아무것도 아닌 육신이거늘
약사암 시설은 일주문, 대웅전, 운림당, 운림선원, 나한전 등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육신 때문에 영겁을 두고 벗어나지 못하는 악업을 짓는 어리석음이여. 남을 해할 줄 모르는 마음이 선이요, 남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을 위해 일하는 것이 바로 보시로다.
보물 제육백 호인 석조 여래 좌상 불상을 모시고 있는 대웅전은 앞면 삼 칸, 옆면 이 칸 규모이며 지붕은 여덟 팔자 모양인 팔짝 지붕이랍니다.
숨기는 잘못에 그 죄업이 무겁보다는 남이 모르게 행한 선에 더 상대적 값이 있다. 악을 행하고도 그것을 남이 몰라 미움을 받지 않는 수가 있고, 선을 행하고도 칭찬을 받지 못하는 수가 있다. 그러나 남이 모르게 행한 선이라 해서 그 선한 덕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광주 약사암 대웅전에 모신 석조 여래 좌상 부처님은 질병에 빠진 모든 중생을 구제한다는 약사불을 형상한 것이랍니다.
행복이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지 자신을 떠난 어디에서도 찾아낼 수 없다.
약사암의 부처님 앞에만 서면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사람은 자신 속에 스스로 감춰둘 수 있는 의도도 모르고 다른 곳에서 그것을 구하려고 어리석게 쫓아다닙니다.
천여 년 역사를 간직한 광주 약사암의 부처님을 뵙고 마음의 평온을 얻어 보세요.